<clears throat> 자, 다음엔
그치?
편의점에서 좀 독특한 걸 발견해서 갖고 왔는데 뭐 찾아보니까 이미 이걸 많이 했더라고, 방송을 사람들이. 에이에스엠알로 뭐 쓴다든지 뭐 애기들이 뭐 이렇게 먹고 했었었나 봐요. 이게 뭐냐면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그 웨이퍼
음, 음, 음.
와퍼 그 그러니까 왜 쉽게 말하면 웨하스 그 과자 있죠.
건, 건조.
과자 크림 과자 크림 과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어,
웨하스가 그, 그 과자 부분.
과자 부분. 가위로 까.
아, 완전 손으로 까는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laughs> 현실과 타협하는 손으로 까기.
오, 진짜 얇다.
아, 이게 근데 너무 대놓고 그냥 이거네. 뭐 맛있을 것 같지 않은데? 아유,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아, 이거 뭐야? 난 이걸 돈 주고 왜 샀을까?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하면 나 이 포장지부터 식욕이 땡기지 않았거든요.
그거 왜 샀냐?
<clears throat> 근데 한 개 더 채워보려고 산 거야. 진짜 억지로 샀어. 사고 봤더니 다 이거 했더라고. 이거 아우.
아니, 이건 웨하스에 붙어있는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약간 느낌이 옛날 어렸을 때 막 이렇게 뭐라 그러지? 테이프 뭐 테이프 형식 나왔던 거 뭐 있잖아.
음.
이렇게 먹는 거 막 이렇게 어, 어 그런 느낌 같은데?
손가락 껴가지고 막 덜렁덜렁덜렁 막 먹었던 거. 아, 이거 <clears throat> 수입산이요? 독일 거요. 아우, 이건? 아우. 다음. <clears throat> 다음은 이건 제가 먹어보고서 사가지고 왔어요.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게 아니야. 기가 막혀 진짜. 편의점에 뭐 에스엔에스 인기템이라 써있어가지고 하, 진짜 다들 열심히 산다 생각하고 그냥 사봤어. 처음 보는 거라. 이 포장지 봐봐. 나같이 과자 좋아하는 애들 아니면 절대 집지도 않게 생겼잖아요. 이거 누가 집어먹겠냐고. 이 브랜드도 없잖아.
너 네가 싫어.
근데 그러니까 보면 이제 어묵 스낵이에요. 어묵 스낵. 리얼 어묵 스낵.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실제로 어묵을 튀겼는지 말렸는지 모르겠는데 어묵 과자 느낌이라 진짜 어묵, 어묵 말린 걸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걸 한 번 더 사게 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맵다라고 표현을 다 하지만 사실 매운 건 통각이잖아요.
맛이라기, 맛이라기보다 아픈 거래잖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가 그러면 아픈 것만 매운 거라고 얘기를 해야 돼. 청양고추 같이 매운 것들.
음, 음,
와, 진짜 맵다. 근데 그 나머지 것들, 우린 겨자도 맵다고 하고 와사비도 맵다고 하지만 그건 사실은 걔네들 코가 맵잖아 이렇게.
음, 음.
걔네들은 좀 다르단 말이야 매운 게. 근데 걔네들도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청양고추를 먹을 때 코가 맵지는 않잖아.
그렇지.
그치? 막 이러진 않잖아.
음, 음.
그냥 혀가 막 매워가지고 막 물 찾고 우유 찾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어, 그렇지. 응.
그러면 얘는 그냥 매운맛이겠거니 생각을 한 거야. 근데 이거를 먹고서 기침을 안 할 수가 없어. 아이, 무슨 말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내가 어, 손 미끄러워가지고 음. 어묵 말린 거 같죠? 자, 이거를 저희 대표님이 뭐 한 오 초? 오 초 안에 기침 안 하면 제가 귀싸대기 한 대 맞겠습니다. 하면 제가 때려도 됩니까?
오 초?
<laughs> 오 초 안에 기침 하시면 제가 때려도 돼요?
어, 어, 참, 참으면 되지.
어, 아, 안 하면 제가 맞을게요.
오 초. 어, 오 초 참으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한 개씩 이렇게 말고 한, 한, 한 세네 개씩 한 번에 있는 거예요. 아니 뭐, 뭐 과자인데 뭐 겁먹을 게 아니잖아. 과자인데 뭐 그걸. 아니 내 뭐 냄새 뭐. 아, 냄새 안 매워요. <clears throat> 한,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를 아, 약간 이, 이쯤 먹자. 이쯤 이쯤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하나씩 먹자.
아, 하나씩 먹으면 안 되지. 나 때리려고 하는 거밖에 더 해. 이 정도 한 입에 털어놓고 기침을 오 초 안에 안 하면. <laughs> 어우, 싸대. <laughs> 장난 아니죠?
음,
장난 아니죠 이거? 아니 장난 아니라니까?
음.
<laughs> 아, 나 싸대기 한번 때릴 뻔했는데 대표님. 야, 나 소원 풀 뻔했는데.
아, 음, 아, 그러니까.
장난 아니죠?
아우,
나 이거 <coughs> 솔직히 한 개씩 먹어도 와요.
음,
난 이렇게 맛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 모르겠어. <coughs> 중요한 거는 많이 먹을 수가 없어. 아니, 한번 드셔보세요.
아우,
기침 안 하시는데? 저분하고 했으면 귀싸대기 맞을 뻔했네. 아, 코가 매워. 어, 청양고추도 이렇게 할 수가 있지? 한창 왜 와사비 맛이 유행을 해가지고 꽃게랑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음, 그렇죠.
먹다 보면 막 코 빡 오잖아.
음, 음,
처음엔 이게 없다가. 근데 이게 만약에 지금 이게 브랜드가 농심이나 오리온 이런 거 달고 나왔으면 오, 이게 꽤 많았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납품이 별로 안 돼가지고 인기가 없는 거죠. 이거 이렇게 먹으면 지금 지금 같은 시대에 유튜브에서 완전 완전 이슈였겠죠.
그러냐?
그렇죠. 아, 재밌잖아.
어, 그러냐?
그러니까 <coughs> 아, 아직 딱 때리는 기회는 남아있잖아. 근데 아니, 약속은 약속이니까.
아우, 나 근데, 음, 아유, 잊어버렸네.
음, 딱일 아우 아우 짠데. <clears throat>
아우, 근데 진짜 맵다.
맛도 괜찮죠?
나쁘진 않아요. 맥, 진짜 맥주 한 잔은 딱 좋겠네.
그렇죠? 맥주 잘 못 드시면서 맨날 뭐 말만 하면 맥주 안 드시고.
와, 다.
네?
<laughs>
이걸 제가 저번 피케이마트 때 이걸 샀거든요. 통조림들이랑 같이 산 거야. 근데 그때 못 찍어가지고 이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이 허쉬에서 나온 이게.
음.
이, 근데 이 먹기 전에 허쉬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허쉬 좀 아세요?
허쉬. 아, 초콜릿 정도 나오는 것만 알죠.
원래 허쉬 하면 Give me chocolate 아닙니까?
아, 어, 그치.
<clears throat> 원래 Give me chocolate에서 받아 먹었던 게
이제 전쟁 전쟁 직후에 그때 아,
<clears throat> 허쉬가 이제 뭐 밀튼 허쉬인가 그러니까 이름이 밀튼 어쩌고저쩌고 뭐 밀튼 스테이시 허쉬인가 뭐 그래요. 근데 중요한 건 이름이 허쉬지 자기 이름으로 지금 한 건데 한 가게 하다 말아먹고 카라멜 배워서 카라멜 공장하다 돈 좀 벌어가지고 그걸로 뭐 할까 하다가 초콜릿을 배워가지고 초콜릿을 이거 장사를 해서 이제 성공을 하죠. 허쉬 마을도 있을 만큼 뭐 하여튼 뭐 엄청 성공을 한 뭐 그런 건데 밀크 초콜릿을 대중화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자리를 잡은 건데 얘네는 그 밀크 초콜릿을 만들 때 문제가 있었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네슬레 네스퀵 스위스에서 가장 큰 아마 네슬레를 그 누구야 워런 버핏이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못했을 거예요.
네스퀵. 음.
거의 아마 국, 국영 기업인가? 그건 아니죠. 하여튼 스위스 제일 큰 기업 일 위 기업이니까 아마 하인츠하고 뭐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 걔네를 넘어서려고 했던 걸 알고 있었는데 안 됐지. 앙리 네슬레가 우유를 농축하는 기술을 갖고 있었어요.
네슬레가
음, 그래서 이 밀크 초콜릿을 얘네가 만들었는데 얘네는 그 이제 그걸 이제 기업 비밀리에 붙이고 있는 거지.
음.
스위스 초콜릿을 알아주는 건 쉽게 말해서 얘가 유럽 박람회, 박람회인가를 가서 이 초콜릿을 배우게 된 건데, 예, 당시에 처음에 이제 이걸 해야 되겠다 그럴 때 자기 나름대로의 이 우유를 이렇게 뭐 나름 농축을 해서 만들었더니 신맛이 나는 거야.
허쉬가 우유에서 낙산.
이게 낙산 때문에 그렇대요. 음, 이, 이걸 이, 얘라는 공법 과정. 근데 이렇게 하면은 대량 생산에는 유리하대.
음.
대량 생산에는 유리한데 신맛이 나는 거지. 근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지금 같은 경우는 신니까 안 먹지.
그럼 못 먹잖아. 어, 어. 그렇지.
근데 그 당시에는 미국에는 초콜릿이 없었는데 뭘 이걸로 먹기 시작을 하는 거야.
아, 없었을 때 초콜릿이라면서.
이게 스탠다드가 된 거야.
아, 그냥 그냥 그 자체가 초콜릿 맛이구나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야.
그렇죠. 미국 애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아,
그래서 이 신맛이 좀 나, 나지 않는 초콜릿은 오히려 맛없다고 했었대. 미국 애들은.
아, 처음에 본인들이 접한 게 그거니까.
그렇죠. 근데 근데 스위스 애들은 이건 되게 저급한 초콜릿이라고 취급을 했지.
아,
신맛이 나니까 그 밀크 초콜릿에 한해서만. 그마저도 한 이천십사 년 정도 이후에는 이제, 이제 우리도 그 맛이 다 없어졌어. 기술이 올라간 거겠지. 근데 솔직히 내가 이, 이 정도 그러니까 이천십 년 초, 그 전에 허쉬 얘기를 어떻게 들었냐면 허쉬 그룹들 있잖아요.
음,
키세스 이런 애들 보면 다 하나같이 허, 예, 허쉬 거예요.
음. 아, 걔네도 걔네도 허쉬야? 어,
<clears throat> 근데 무슨 얘기 있었냐면 허쉬는 초콜릿 만들 때 똥 한 바가지 준다고 했었어.
똥 맛이 난다고.
아이,
아니 진짜 그런 적이 있었어요. 똥 다 똥 맛이 나는 거야. 조금씩.
야, 똥맛이 난다고 하면 똥을 먹어봤냐?
냄새가. 어우 되게 유치해.
아, 냄새, 냄새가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말하면
어, 근데 똥, 똥맛이 난다고 했다고?
이, 이거에 대한 허쉬 관심이 좀 있었던 사람은 이게 다 한 번쯤 들어봤던 게, 아 존나 키세스도 똥 한 바가지 넣고 허쉬는 다 똥 한 바가지 넣고 이런 얘기가 있었어.
아, 그래요?
막 인터넷 돌아다녔어.
어,
하여튼 맛이 좀 별로였어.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분미 초콜릿으로 받아 먹어서 지금까지 커온 어르신들이 아니라면 그 맛을 몰라.
음,
또 신맛이 나는 이상한데라고 생각을 할 건데 우리나라는 스위스로부터 이 기술을 어떻게 좀 이전받아가지고 만들어서 그게 없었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어떻게 그 받을 수가 있었나 보네.
어 초콜릿이 로열티를 주고서 어 사온 걸 수도 있죠.
아, 사오는 거야.
우리가 막 직접 만든 어 그런 걸 수도 있지.
기술, 기술을. 아, 그렇지, 그렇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래서 하여튼 허쉬는 뭔가 그 묘한, 나도 어렸을 때는 지금은 좀 사 먹거든요 허쉬 거를.
음.
옛날에 똥맛인지 모르겠는데 좀 약간 쿰쿰하고 나 시큼한 건 솔직히 기억이 안 나. 나 시큼한 건 잘 기억 안 나고 하여튼 쿰쿰한 맛이 있어서 먹을 때마다 아 맛이 더 이래 이러고 안 먹었거든요.
스니커즈는 어디 거지?
미국이야. 여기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아, 어.
스니커즈는 스니커즈 아닌가?
뭐 그냥 갑자기 갑자기 생각나서 나는 거기 들어가 있는 초콜릿이랑 그 안에 그 쫀득 찐득거리는 게 캐러멜이냐?
스니커즈 스니커즈 같은데? 카라멜, 카라멜.
그 그 조합이 난 제일 좋더라.
처음엔 막 팔십 년도에는 아마 그 김혜수 씨가 씨에프를 찍었을 거예요. 고등학생인가 그 나이로. 그때는 해태인가에서 아마 이거를 수입을 했었고 유통기한 장난쳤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수입.
그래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끝나고 오리온에 넘어갔다. 오리온도 그 지랄을 그런 비슷한 거에 이슈 만들어가지고 오리온도 끝나고 지금은 매일유업이 중간이었나 그 후였나 모르겠나 하여튼 잡아서 매일유업이랑 한번 협업을 해가지고 그 밀크 초콜릿을 만든 적이 또 있었었거든요. 근데 걔네한테 다 넘어가서 걔네가 라이센스를 해가지고 빵 같은 것도 만들고 그랬었어요.
음.
허쉬. 아, 지금 나오는 게 아마 뭐 그런 걸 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국 로투스로 넘어갔다가 또 아 어쨌든 그래 하여튼 뭐 그래 뭐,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한번 맛 한번 보시죠.
허쉬빵? 응.
지금 뭐 지금 뭐 똥맛이 안 나니까. 근데 근데 진짜
아 이거 가위로 잘라.
과일 있어요?
뭐 안, 안 녹았냐?
똥 냄새 안 나네. 아니 안 난다니까 지금은.
이런 느낌을 그런 그런 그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맛 자체가 옛날에 조금 좀 나는 쿰쿰한 맛이 있었어. 음 맛있다.
음.
근데 약간 빼빼로 먹는 기분이야.
음. 음.
그죠?
어, 어, 맞네.
약간
이거 초콜릿 맛이 키세스 맛 같네.
음
음.
입혀놓은 게.
이미 자리를 잡은 다음이긴 한데 더 클 수 있었던 게 <clears throat> 기분미 초콜릿. 미군에다가 납품을 했어요.
아, 군에다가.
이, 이 차 세계대전에는 삼십억 개가 팔려나? 아니, 삼십억 개를 납품한 거지. 생산을 한 거지. 그럼 삼십억 개면 십 원 남기면 삼백억이잖아.
음,
근데, 근데 그 당시 미군의 조건이 있었다는 거지. 조건이 뭐였냐면 네 가지였대요. 하나는 사온스의 무게로 할 것. 하나는 상온에서 녹지 않을 것. 잘 녹잖아, 이 상온에서.
그치.
녹지 않을 것. 또 하나는 고칼로리일 것. 전투식량이니까.
음,
이 하나 이게 나와. 난 이게, 난 이게 크리티컬한 것 같아. 삶은 감자보다 조금 더 맛있는 맛으로 할 것. 생각을 해봐. 이게 초콜릿인데 어떻게 맛없게 하는 게 더 힘든 거 아니야?
음.
근데 이걸 맛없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런 것 같아?
맛있으면 계속 먹으니까.
그렇지. 전투식량인데 필요시에 먹으라고 만드는 건데 <clears throat> 다 먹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렇지. 음, 음, 그치. 계속 손이 가니까 이렇게. 음, 어, 그래.
<clears throat> 얘네들은 나름의 기술이 있어서 성공을 했는데 감자보다 좀 맛있게 하는 게 정말 어려웠대.
음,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안 녹게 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뭐 결론적으로 한 게 그 오트밀을 섞어서 결국에는 한 성공을 해냈다는 거야. 근데 이게 얼마나 딱딱했는지 총칼로 부셔서 먹었대. 그 디레이션이야. 이름이 디레이션. 디레이션이야.
그 당시 나왔던 이름이
아니 그, 그 미군에 납품된 초콜릿 이름이 디레이션이에요.
전투식량이.
그거를 이제 기분미 초콜릿 하면 이제 준 거지 당시에.
음, 근데 그것도 그렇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고 다녔으면
그렇지. 아니 그, 그 당시 우리나라는 뭐 먹을 게 없었으니까.
없었으니까.
<clears throat> 뭐 저는 그 당시에 안 먹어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전투식량 그래서 모든 게 다 맛있게 안 만든대. 먹을 만큼만 만든대. 그 우리 군대 가서 먹어보면 그게 맛있지 않잖아요.
아유, 그 못 먹지 그거.
못 먹는다고? 나 잘 먹었는데?
음, 아유,
괜찮던데? 어쨌든 그, 그 이유가 맛이 있으면은 다 먹어치워서 그렇대요.
그, 그렇겠구나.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래요. 근데 되게, 되게 괜찮다.
갑자기 생각났는데 맛다시였나?
응.
아니 맛다시가 아니라 그 맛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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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맛스타 음료수.
어, 마, 맞아, 맞아.
내가 듣기로는
<clears throat> 맞때려?
그 안에 이렇게 성욕 감퇴제 뭐 이런 걸 넣는다고 했는데 아닌가? 아니
갑자기?
어, 나도 들어, 나도 들었어.
갑자기 예, 그렇게 들은 것 같아서 어,
음, 나도 들었어.
아니,
갑자기요. 갑자기 군대 생각이 나서
별사탕. 어, 이거 소금도 좀 쳐있네.
이 프레첼 어, 음, 음.
어, 그렇지. 건빵에 별사탕도 성형 감태제가 됐다는 거야.
어,
이게 되게 호사가들이 <laughs> 좋아할 만한 그런 얘기긴 한데 전 뭘, 저 어떻게 알아? 제가 그걸 성분 검사해 본 것도 아니고. 원래 얘가 맛대령이었어요. 알죠?
맛대령.
근데 진급한 거래 마스타로.
맞다, 맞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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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것도 진짜인지 모르겠어. 이것도 진짜인지 모르겠어.
그, 그 그런 얘기 있었어.
<laughs>
그런 얘기 있었어. 하도 맛있어서.
그런 거. 아, 전, 전 국군의 뭐랄까 발기저하를 일으킨 공로를 인정받아서 스타로 진급한 건가?
그렇지. 아, 오늘은 그게 최고네. 코칸느.
나는 고추 어묵칩을 말하는 줄 알고.
<laughs> 꽃간느, 꽃간느.
음, 약간 정어리 통조림이 오늘 최고였습니다.
아, 진짜.
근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시죠.
안녕.
안녕.